오늘은 칼슘 부족이 토마토 생육과 열매에 미치는 영향과 효과적인 칼슘 공급 방법에 대해 안내해 드립니다. 토마토 재배에서 칼슘이 부족하면 생장점이 위축되고 잎이 끝이 말리거나 검게 변하는 현상이 나타납니다. 특히 열매 끝부분이 썩어 들어가는 배꼽썩음 현상이 생길 수 있어 농가에 큰 피해를 줍니다. 칼슘 부족은 식물의 세포벽 형성을 방해해 병해에 대한 저항성을 약하게 만들어 결국 수확량과 상품성이 크게 떨어지게 됩니다. 이러한 문제를 예방하려면 정기적으로 칼슘제를 공급해 줘야 합니다. 효과적인 방법은 생육 초기부터 칼슘질 비료를 뿌리로 지속 투입하고 개화 직전과 열매 착과 직후에는 칼슘 엽면시비 제품을 사용해 빠르게 효과를 보도록 관리해야 합니다. 보다 빠르고 확실한 효과를 위해서는 전문적 칼슘액제 제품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품질 좋은 칼슘 영양제를 꾸준히 사용하면 배꼽썩음 현상을 방지하고 건강한 열매를 수확할 수 있습니다. 전주에서 사십 년 이상 농약사를 운영하며 보다 효과적인 칼슘 공급 방법과 제품을 안내드립니다. 네이버에서 조촌식물병원을 검색하시면 토마토에 가장 적합한 칼슘 제품을 쉽게 찾으실 수 있습니다.